됐어, 이제 해도 돼.
이제 받지 마.
자, 이제 시작 왔어.
그렇지, 그렇지.
멋지다.
왔어, 됐어. 우리 거야, 이제. 됐어, 이제. 삼 대 이. 삼 대 이.
어, 이제 해도 돼.
아니, 변동 없는 것이 있네.
삼 대 이인데.
아까 삼 대 이야. 아까 삼 대 이.
이 대 이 아니야?
이제 할 거라고.
삼 대 이.
삼 대 이 맞아.
야, 너 프라이
이제 시작.
자, 이제 그래.
너, 너무 세다. 조금 약. 조금 줄여. 아, 그래, 맞아. 이렇게.
어, 어, 어.
야,
손으로 당겨, 손으로 당겨.
또 받아.
사 대 이. 사 대 이. 사 대 이.
내가 이렇게 돌아갈 수가 없어.
넘어갔어.
아니, 두 번 쳤지.
사 대 이.
한 번 치고 바로 받아야 돼요.
사 대 이.
화이팅!
에이.
아니, 우리 여자 맞아.
손으로 하니까.
여자 맞아. 정체성 확인해 봐야 돼.
어떻게 손으로 가서.
우리 여자, 여자 맞아.
삼 대 사.
뭐야, 이긴 거야?
삼, 사.
사 대 삼. 사 대 삼.
어,
에이.
어.
오, 좋아.
Nice!
야,
Nice, nice!
좋아, 좋아.
넘겨, 넘겨, 넘겨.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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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오케이.
안 보여, 안 보여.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니야, 언니.
사 대 사.
손 뗐어, 손 뗐어.
아, 형님
손 뗐어.
됐어, 됐어.
아니, 이게 다리 안 나. 여기 여기 너무 좋아갖고.
오 대 사.
아, 맞아, 그거.
사 대 사.
예.
영필 형 힘을 못 쓰네, 아주.
아웃!
잘했어. 아,
힘 좋아, 힘 좋아.
그러니까 이거는
힘 좋아.
오 대 사.
이렇게 쳐야 되는 거야, 안 치고.
사.
여자 누구야? 아까 안 한 사람.
이렇게 참 멀리, 너무 멀리 안 가.
여기, 여기.
이렇게 톡 쳐.
이렇게 하면 초점이 안 맞아.
오 대 사.
힘, 힘 그 뒤에서 힘
자, 고요산 산다. 자, 헐.
알아서, 알아서.
세니까, 힘 세니까. 아이고,
아, 너무 세, 너무 세.
아우!
너무 좋아서 너무.
너무 세, 왜 힘이 좋아.
오, 나보다 더해.
자, 오 대 오.
삼순이 아닐까요?
남자, 남자, 남자.
하세요. 아니야, 했어, 언니.
아니, 다 했어요, 다 했어. 여자분들 다 했어.
남자야,
남자, 남자.
남자.
남자야, 남자.
이거 튕기는 거지?
아니, 네 마음대로, 네 마음대로 해.
아니, 맘대로 해요.
아, 튕겨, 튕겨, 튕겨.
아, 마음대로, 마음대로.
안 튕겨도 돼. 안 튕겨도 돼.
이거 간다.
어이, 야, 눈이.
아,
아, 육 대 오.
오.
아, 이러다 결승 가겠는데?
육 대 오. 어, 형님, 힘이 세,
아우.
아웃.
세.
아, 그냥 튀기세요.
육 대 육.
육육.
안전하게.
어이.
어!
와우!
아우.
아웃. 야, 대박. 칠 대 육.
놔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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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
칠 아, 힘 너무 좋아.
칠 대 육, 놔둬. 가운데 있어, 가운데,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와!
야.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아, 나. 아, 나, 나, 나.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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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빨리, 빨리. 그렇지, 됐어.
대박.
됐어, 됐어.
때려버려.
됐어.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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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야,
팔 대 육.
팔 대 육.
나한테면 다 죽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헤이.
구 대 육. 구 대 육.
아유.
아, 우리 저 성문이 형 공 좀 줘.
자, 이리,
왜?
됐다, 됐다.
우리.
됐어.
마이.
그렇지.
구 대 육.
어, 오케이.
우리 보니까 어차피 명은 하고 성공이.
예! 구 대 육.
어, 알았어. 어이.
어이, 간다.
어이. 아, 나 헤딩 한번 해보고 싶어.
야, 빨리 가, 가라니까. 손.
십일 대
여기서 가라고, 여기서 이렇게 하라고 내가.
네, 알았어.
십일 대 육. 십일 대 육?
손을 안 해봐갖고.
오케이.
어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와, 빨리 와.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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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됐다.
됐어.
아웃, 아웃.
아.
야.
놓쳐버렸네.
아니, 요번에 손을 대신 게 아니야.
지금
뒤에가 있으니까.
아.
십이 대 칠.
누님 나 믿을만해 그래도.
달려들어.
아, 아, 아.
아니,
아이, 왜?
팔.
뛰었어야 되는데.
뛰었어, 돼.
십일 대 팔.
팔.
아니 튀김은 앞으로 갔어요.
팔 대 십일.
여기서 기본 여기서 들어와서 치라고.
예.
두 번째 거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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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됐다, 됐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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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왔어, 왔어, 왔어.
넘어가면 돼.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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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Nice, nice.
나이스.
안 넘어갔어?
이길 수 있어. 십이 대 팔.
어, 나 쉽지 않네.
오.
나와, 나와, 나와.
아, 이 형은 진짜 간첩이야 뭐야.
이거
아니, 술래 마셔, 술래.
언니가 해.
오른쪽으로.
구 대 십이.
어, 이렇게 넘어가면 돼.
언니가 더 빠르니까 동작이.
넘어가. 이리 가.
왔어, 왔어, 왔어.
안 넘어가.
말.
아, 너, 넘겨, 넘겨야지.
야야야. 내가 컸다.
아, 넘겨.
아니, 없어, 그건.
아니, 다시 관계없어.
없어요?
넘겨, 넘기면 되는 거 내가 쳤기 때문에.
십이 대 구.
네.
십이 대 구.
아, 넘기면 되는 거야.
우리, 우리 이제 여자분들.
아.
어, 다시, 다시 언니, 그래.
아, 요거 싸. 아,
그렇게 세게 가는 건 건들지 말아.
네.
어머, 안 되네.
아, 십, 십이 대 십.
아니,
됐어, 됐어, 됐어.
눈이, 눈이.
저기 누님
됐어요.
언니?
십이 대 십, 십이 대 십, 여기로.
앞으로 보내. 뒤로 보내지 말고
아니, 옆으로 이렇게 안 되고.
안전하게, 안전하게.
앞으로 가야 돼.
십이 대 십.
십이 대 십.
안전하게. 십이 대 십.
자, 됐습니다.
가운데로.
비키세요.
아,
하이.
비켜.
어이,
마, 마.
아, 십이, 아.
아, 그러면 안 된다니까.
누구야?
한 번 여기.
누구야? 십이 대 십일.
십일 대 십이?
십일 대 십이. 십일.
어이,
에이, 십 아니야?
아, 맞아.
아니, 맞아, 맞아, 십일 대 십이.
맞아.
맞다, 맞다. 광수 누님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아우.
십삼 대 십일.
십삼 대 십일.
가능하면 가운데서 오셔요. 그래야 사이드 틀어져도 돼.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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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십삼 대 십이. 야, 매겨, 매겨.
야.
이게 점수가 남자부터 넣어야 돼.
나, 나.
아니, 선수, 선수.
아니, 아니, 아니.
바꿔, 바꿔, 바꿔.
아니야, 아니야. 여자들
자, 타임,
가운데서.
여자들.
타임.
어.
우리 찍었는 거야?
아니, 가운데서.
이기고 있는 거야.
아니.
했어, 성미. 아까
아, 지금 돌아가고 있어, 새로.
돌아가고 있어.
지금 새로 돌아, 새로 도는 거예요.
돌아가고 있다.
어, 새로 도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새로, 아니, 두 번째 도는 거라고.
자, 우리 총무 서브.
네.
총무야, 나 여기 있다. 나한테 보내. 여기 구멍이야. 나한테. 그렇지. 잘했어. 어이싸.
오!
어, 어, 안 넘어갔어?
넘겨, 넘겨.
안 넘어왔어.
십사 대 십이.
나요? 십사 대 십이.
어, 어.
어렵다.
십삼 대 십이?
십사 대 십이.
십사.
십사 대 십사 대 십이.
아!
아!
야, 매겨, 매겨, 매겨.
우리 편이야, 우리 편. 우리 편.
십삼 대 너무 너무 세게 하면.
십사 대 십삼, 매겨.
십사 대 십삼 대
야, 앉아서 보, 앉아서 보.
자,
십삼.
넘어가면 돼, 넘어가면 돼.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아, 근데 줄 수 있어요?
소리.
줄 수 있어야지.
아니, 너무 세, 이건.
됐어, 됐어. 와, 와.
안 넘어, 안 넘어.
어이싸.
안, 안 넘어간다.
오케이. 아!
십사 대 십사! 십사 대 십사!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 총만 그랬네. 아.
나 어쩌다 한 번 한 번.
아니, 아니, 안 터졌잖아.
살았어, 아직. 살았어.
십삼 대 십삼.
십삼 대 십삼?
자, 자, 준비, 준비, 준비.
십사.
아, 십사요, 우리.
십사 대 십삼.
어, 우리 진 거야?
에, 십삼.
좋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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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어이, 어이, 미안, 미안.
어, 됐어, 됐어.
왜 안
아니, 가만히. 룰을 몰라서 잡은 거야.
아니,
아니, 어떻게 하려고 쫄았어요.
룰을 몰라서.
아니, 어떻게 하려고 쫄았어요. 자, 이제, 이제, 그 삼 대 삼으로 한번 남자들끼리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화장실 올림픽 못 가.
아이, 뭐 같이 하니까 재밌는데.